자, 안녕하세요. 저는 기무기훈이고요. 세 번째 또 난투 특집, 이번에는 주술사를 해서 대지의 무기와 두 메모와 천리안을 가지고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치만 오지게 때릴 거예요. 가시죠. 아, 천리안을 맨 처음 잘 들어야 될 것 같아. 대무도 아니고 천리안을 무조건 찾아가지고 드로우를 계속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천리안으로 천리안 뽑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어찌됐든 대무보다는 그치, 두 메모의 코스트를 줄여서 2코스트로 끼는 게 중요하니까 또 그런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아, 근데 될까 이게? 이길 수 있을까? 딜 템포 잘 모르겠다. 한 번만 두 메모 끼면은 대무 대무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데 오히려 점쟁이를 넣는다. 점쟁이 두 메모 대무. 아니야, 또 느려. 너무 느려. 그렇게 따지면은.
상대는 말퓨리온.
나 한번 해볼게요. 이거 느낌이 상대방 그건데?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내가 했던 거? 자연화, 정신자극, 그리고 점쟁이. 약간 그 느낌 나요, 살짝. 아시죠? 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일단 1, 2턴은 넘겨야 되고 3턴에 저는 천리안부터 시작할게요. 무조건 턴 넘겨야 돼, 이거는. 또 다른 조합 재밌는 게 뭐 없을까? 에? 바로?
오늘 밤 참으로 비극적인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아, 반지야? 뭐가 들어있길래? 라그야?
참으로 비극적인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뭔가 라그 있을 것 같아. 반즈, 라그 뭐 이런 식으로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느낌이? 그럴 것 같아 왠지. 아이씨, 무섭다 얘. 지금 뭐 할 거 없으니까 정신자극.
오늘 밤 참으로 비극적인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아, 또 있네. 반즈 나와라 제발. 그렇지.
진정한 공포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laughs> 어이씨, 위험해. 얘 이거 내가 이길 수 있나? 이걸로 무조건 두 메모를 찾아야 되네 그러면. 아, 이건 상관없어. 또 써. 두 메모. 아, 이거 상관없어. 또 써. 두 메모. 아, 이거 상관없어. 또 써. 두 메모. 오케이. 자, 한방 데미지. 그러면 딱 꼈을 때 상대방 도발은 있을 수가 없어. 몇을 발라야 돼? 5. 3개 발라야 되네. 그러면 이걸로 먼저 끼고 하고 해서 때리고 때리고. 그렇지. 다음 턴에 끼고 끼면은 16 데미지 킬각 이겼다. 반즈에서 뭐가 나올지를 모르겠지만 아마 락일 것 같은데? 반즈도 안 들렸나 보네. 아, 궁금하다 이건 좀. 아니 근데 어차피 이거 내가 이긴 거잖아요. 8 8 8이 16이니까. 그러면 상대방이 어차피 이건 내가 이긴 건데 그냥 한번 어떤 카드가 있는지 궁금해서 내가 본다. 궁금해서 한번 봅시다. 반지나 내가지고 좀 카드 좀 보자. 반지 냈더니 또 반지 나오는 거 아니야? 반지나 뽑았을진 모르겠다. 뭐야, 없어 또? 아니 내가 일부러 져주잖아. 카드 뭔지 좀 보자. 아, 이걸 어떻게 죽여봐라. 이 사람 왠지 반지 안 보여주고 그냥 나 죽일 것 같은데? 내가 한번 보여주자 그래도. 내가 이렇게까지 노력했다 진짜. 이렇게까지 노력했어. 보여주겠지 이러면?
나의 패배를 인정한.
이해하고. 뭐야, 자존심 상하는 거 봐. 아니, 아 궁금해. 정신 패배 당했어. 저 뭘까? 아, 뭐지 저거? 아씨 궁금하네. 당했다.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미스테리 미궁 속으로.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굉장히 암에 걸리지 않을까. 어떤 카드였을지. 아마 라그 아니면 즉발 뭐가 있을까? 이세라? 이세라는 별론데. 뭐 필드에 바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카드였을 것 같은데 또 다른 게 제가 생각하지 못하는 다른 게 있을지 여러분들 또 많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